서비스 교육시키지 않고 절대 잘 되기를 바라면 그는 되지 않습니다. 단란주점 가만히 놓으면 잘 될까? 천만에요. 그렇지 않습니다. 노력하고 고객 위해서 힘쓰고 그들 서비스 교육하고 조금은 교육시키고 또 쓸고 닦고 손님 온다 마당 쓰라는 우리나라 속담처럼 그들을 고객을 위해서 꾸준히 노력해요. 그들이 뭐 때문에 단란주점에 오는가, 이걸 그들이 어떻게 하면 편하게 즐기다 갈 수 있는가, 이걸 조금씩 조금씩 생각하다 보면 손님은 서서히 늘어가리라 생각되고, 그로 말미암아 달리면 되지 한 번에 그냥 어디 복터지가 팍 터지지 않는다는 걸 꼭 기억하면서 하나씩 하나씩 차근차근 고쳐가보면 우리 단란주점이 금년보다 내년 십이월 달에 아까 그랬잖아요. 십이월 달에 정말 고객한테 잘하면 내년 일월 달에 한 팔, 구십 분은 그냥 먹는다고 그랬잖아요. 그래서 좀 서비스도 십이월 달에 주고 손님 많을 때 주고 안주도 좀 푸짐하게 주고 또 정말 인사도 잘하고 그들이 와서 좀 푹 마음 놓고 놀 갈수록 이렇게 자리를 잘 마련해 주면 앞으로 내년 이천십오 년에 단란주점의 이 서광이 서서히 비춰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되면서 제 강의를 마칠까 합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